존경하는 인천 시민 여러분, 그리고 서구 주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홍순목입니다. 2022년도 우리 고유의 설 명절이 다가왔습니다. 2022년도가 우리에게 주는 중요한 화두는 무엇일까요? 저는 회복과 선택이라고 생각합니다. 지난 2년 동안 우리를 괴롭혀왔던 코로나19 팬데믹을 빨리 종결하고 그동안 우리가 느꼈던 고독과 소외감, 스트레스 이런 것들로부터 우리는 회복을 해야 합니다. 어려워진 민생경제 극복을 해야 합니다. 지난 수년간 실종됐던 공정과 정의와 법치를 되돌려 놓아야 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2022년도는 선택의 해이기도 합니다. 대통령을 뽑는 대선과 지방선거가 있습니다. 우리는 어떤 선택을 해야 될까요? 아까 전에 제가 열거했던 이런 것들을 빨리 극복하고 정상화시키고 되돌려 놓을 수 있는 그런 지도자를 우리는 선택을 해야 합니다. 존경하는 인천 시민 여러분, 그리고 서구 주민 여러분, 2022년도에는 여러분들 가정의 행복과 가족의 건강, 하시는 사업이 형통하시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